이 문제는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에 관한 문제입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동류항을 잘 정리하는 것이고 그 과정에서 마이너스를 포함한 숫자들을 잘 분배하고 마지막으로 동류항끼리 계산할 때 계수를 계산하는 단계에서 실수를 줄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문제의 마지막을 보면 다항식 x를 구하라고 했으므로 주어진 식 x와 ab에 관한 등식을 이용해서 x에 대한 정리를 한 후 마지막 단계에서 a와 b에 주어진 식을 대입해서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어진 등식을 x에 관한 식으로 정리하기 위해서 좌변에 있는 마이너스 b를 우변으로 넘기고 양변을 이로 나눠줄 겁니다. 이항부터 먼저 해보면 이엑스는 에이 마이너스 오비 플러스 b가 되고 b끼리 정리하면 에이 마이너스 사비가 됩니다. 결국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x는 우변에 있는 에이 마이너스 사비를 이로 나눈 식이 되겠습니다. 이제 정리가 모두 끝났기 때문에 a와 b의 식을 직접 대입해 볼 겁니다. x는 에이 마이너스 사비부터 먼저 대입해 보겠습니다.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엑스와이 플러스 육와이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비죠. 그럼 마이너스 사에 b식을 쓰겠습니다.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사와이 제곱입니다. 자, 이것을 이로 나눈 것이 x죠. 그럼 이 부분 있죠. 분자의 이 마이너스 사비 부분, 이 마이너스 사에 유의해서 한 번, 두 번, 세 번 전개를 해야 됩니다. 저 파란색 부분만 아래쪽에 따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와이 마이너스 십육 와이 제곱이 되겠죠. 나머지 부분을 모두 써보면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 플러스 육 와이 제곱 플러스가 됩니다. 자, 요것을 이로 나눈 식이죠. 자, 그러면 등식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동류항 계산을 해야겠죠. 이엑스 제곱과 플러스 사 엑스 제곱 계산하면 육 엑스 제곱이 되고요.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와 마이너스 팔 엑스와이를 계산하면 마이너스 십이 엑스와이가 되고, 마지막으로 플러스 육 와이 제곱과 마이너스 십육 와이 제곱을 계산하면 마이너스 십 와이 제곱이 될 겁니다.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x는요, 이 식에다가 이분의 일을 곱한 것이기 때문에 최종적으로는 이 이분의 일이 한 번, 두 번, 세 번 곱해져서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와이 마이너스 오 와이 제곱이 되겠습니다.